통신복음연구원 제삼 장. 십자가의 모양은 두 개의 막대기를 교차시킨 X형, T자형과 두 개의 막대기 중 긴 세로 막대기가 짧은 가로 나무 막대 위로 튀어나온 십자 모양의 형태가 있었습니다. 예수님은 세 번째 모양의 십자가 형태에 매달리셨습니다. 그 튀어나온 부분에는 제목이나 죄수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칠 절. 십자가 형벌은 죄수의 양팔을 사람의 키보다 약간 큰 나무에 못 박아 고정시켜 매달려 있게 하였습니다. 이렇게 되면 피가 몸 밑으로 몰리게 되고 혈액순환이 제대로 되지 않아 호흡이 빨라지고 심한 고통을 겪게 됩니다. 더구나 죄수의 죽음을 앞당기기 위해 십자가에 매달기 전 심한 채찍질도 하였습니다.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으로 며칠을 보내며 죄수들은 서서히 십자가에서 죽어갔습니다. 한편 십자가의 처형 방법은 너무 가혹하고 치욕적이어서 로마 사람들에게는 행하지 않았습니다. 유대인들도 나무에 매달린 자는 저주를 받은 자라고 생각했습니다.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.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대신 저주를 받으셨으며 십자가의 극한 고통과 수치를 참으셨던 것입니다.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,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, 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. 당신과 저 얼굴을 떠올리시며 당신과 저를 살리시고자 저주의 상징인 십자가를 지실 수밖에 없었던 예수 그리스도는 그 십자가상에서 어떤 말씀을 하시며 죽어가셨을까요? 그 십자가상에서 하셨던 말씀을 예수님의 가상칠언이라고 합니다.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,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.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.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. 자기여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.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. 십자가에서 매달려 죽어가시면서 성부 하나님께 원수를 사랑해 달라는 기도를 드리는 모습. 아멘.